아침 9시다. 미국 경찰들도 아침 9시에는 도나츠 안 먹겠다.
왜 이제 왔어?
아, 이거 해본 사람 아무도 없어?
이상한 질문을 가지고 있네.
진짠데? 사장님 저 주소로 두 번 보내주시면.
네, 잠깐만, 이거 어떻게 이게 가능하냐? 너 나이 때 한 번씩 그럴 수 있네. 예? 몸 베리면서 커피 마시는 거를 헬스클럽 가서 복구를 하잖아.
품위 유지 비용이라서.
아니, 안 꽂았잖아.
아, 그러니까요, 맞죠. 사소한
아니. <laughs> 말을 너무 잘 들으니까 불안한데. 공부하러 간다고? 벚꽃이 폈는데?
그니까요.
가발회사에서 광고 안 들어오나?
여기 공간이 넓게 바뀌었습니다. 택배도 많이 오기 때문에 여기 케이스 리뉴얼을 싹 할 예정입니다. 지금 3axis 케이스를 우선적으로 도입을 완료를 할 거고요. 그 이후에는 CPU 쿨러는 조금 더 사용을 해보고.
네. 저희가 이제 직원분들이 9시 이후에 출근해서 지각이지, 지각. 사장보다 늦게 오면 지각이지. 축하해. 예. 니도 축하해.
아, 예.
사장님, 근데요, 저는 마이너스도 아니고 플러스도 아닙니다. 월요일날 떨어질 때 좀 세게 들어가서 허리에서 들어가서 지금.
아유.
툭 하고 꺼진다고요?
사장님 출근했습니다.
내보다 늦었으면 지각이야, 내보다. 지용이 내보다 1초 늦게, 0.1초 늦게 들어와.
죄송합니다.
한 8분에 한 번 꺼지더라고요. 부품의 초기 불량들이.
네.
우리는 그나마 매장이 있으니까 솔직히 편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산 거죠.
예, 매장 없으면 불량 났는데 어디 뭐 어떻게 할 거예요? 전화했는데 빨리 가고 천천히 할게요. 예, 어디서 오셨어요? 이거 계약서 혹시 있으세요?
출근하는 거.
아침 9시에 그 도나츠를 먹냐? 미국 경찰들도 아침 9시에는 도나츠 안 먹겠다. 운동하지 않냐? 니 오늘 그 커피 없냐, 니는? 아, 커피 있어? 네이버 주문인데 전화번호가 틀려서 확인이 안 되는 손님이 있거든? 관리소 연락도 안 되고 전화번호가 틀리니까 이게 어떻게 방법이 없네. 그 가루 흘리지 마라, 도나츠 가루. 니 도나츠 먹고 손 닦았나?
네, 그렇습니다.
물티슈로 닦았나?
그건 아닌 것 같습니다.
니 지금 맨손으로 도나츠 먹었지, 아침에 출근하고.
그렇죠.
우리 때나 어릴 때 맨손으로 너는 그러면 안 되지 이제.
드라이브 그거 아크.
저희 3초 국룰이 아,
곱게 자랐잖아.
저희까지는 아직 저희도 특수목관이어가지고.
너 곱게 자랐잖아 솔직히.
저희까지는 딱 마지노선.
네, 마지노선.
9대짜리 월요일 픽이다. 이거 작업 들어가야 된다.
예, 월요일 1시.
요거 저번에 메이플이랑
그리고 한 사람은 들어가서 뒤쪽에서 작업을 해라.
알겠습니다.
근데 지금 중간고사 기간이라. 정현이 오늘 온다 했나?
공유기에서 안 되고 있어가지고 아, 이제 똑같은 환경으로 본체에다 테스트를 해봤는데 돼가지고.
잠깐만. 여기 꽂아야지.
그걸로 그냥 선 다시 따버릴까요?
응? 거긴 브릿지 아닌가요? 노란색이 꼽아야 되는 거예요?
노란색이 그거 아닌가요? 신호받는.
알고 지금 이게 허브 역할을 해야 되는 거잖아.
예.
공유기 역할을 할 때는 여기 있는 꽂는 게 맞는데 허브 역할을 할 때는 다른 구멍에 꽂아요. 한번 믿고 한번 해봐봐. 일단 뭐 유선만 되면 되는 거잖아.
예, 유선으로 한번 테스트해보겠습니다.
좀 이따가 아까 딱 8분 되면 꺼져?
네, 그런 것 같아요.
희한하네. 파워일 가능성이 많겠네. 딱 시간이 걸려서 꺼지면.
아니면 또 쇼트일 수도 있죠.
인터넷 되지?
되는데요?
그지? 응.
이게 무슨 이게 된다고요?
옛날의 기술이다 그게.
그럼 와이파이 할 때는 왜 안 됐지?
와이?
근데 공유기하고 허브 차이는 알지?
예. 아, 되는데.
이게 짬이다.
이야, 이게 되네.
그쵸, 처음
처음
네,
알았습니다 이거는.
듣지?
처음 알았어요.
<laughs> 예상 가격대를 되게 높게 잡으셨네요.
네,
혹시 5080 생각하시는 건가요?
그 정도요?
이 예산이 5080인데.
080. 네, 웬만한 고사양 게임들 위주로 해가지고 080 Ti.
그러니까 6년 전이면 그건데 부족하지 않을 건데?
네. 문제는 없죠. 할 수는 있는데 요즘 나오는 고사양 게임들에서 저는 웬만하면은 울트라로 다 돌리거든요.
네. CPU가 혹시 그러면은
i9이에요. 메인보드가 아수스거든요.
막시무스 히어로 메모리가 16기가인가요?
네.
한 4개를 꽂았다고요?
네. 그래가지고 이번에 화면은 그냥 16 두 개를 뽑을까 하고 있거든요.
그래도 16 두 개로 가야지.
네.
막시무스 히어로 아무 의미 없죠, 그죠? 달아놔도 써도.
좋은 것 같긴 한데 네.
그냥 자기 만족이지 뭐.
그래가지고 맨 처음에는 카톡으로 문의드렸을 때는 업그레이드를 좀 원했었는데 너무
9900K는 업그레이드가 안 되죠. 9900K는 업그레이드는 이제 안 되는 게 맞고, 그죠?
예, 오래돼서 아마 이게 받지를 못할 거다라고 말씀해 주셔가지고
9900K에다가 5080을 꽂아도 그거는 뭔가 좀 밸런스가 안 맞죠.
네, 새로 맞춰도 상관은 없어가지고
이거 지금 한 5년, 6년 썼다고 하니까 몇 개 좀 이야기를 먼저 드리면, 지금 CPU는 14세대를 생각하시는 거죠?
예,
게임용이니까 15세대가 아니고 아니면 AMD?
제가 암드를 안 써봤거든요.
CPU는 그냥 빠르고 느리고 그것만 차이가 있는 거기 때문에 그래픽카드는 5080인 거는 알겠고, 메인보드도 굳이 막시무스 히어로를 안 갈아도 상관없잖아요. 그래도 여기 보면은 크로스헤어 히어로, 뭐 크리에이터, 그 다음에 갓라이커, 이거는 출시가 안 됐고 870 카본 이런 것들이 있거든요. 70만원짜리 이런 것들이 있는데 실제로 사용자들이 70만원짜리 보드에 있는 기능을 썼냐 하면 안 썼을 거예요. 그 돈 갖고 차라리 그래픽카드에 더 돈을 때리 박는 게 낫지 않겠나 싶습니다. 사실 최근 한 2, 3년 사이에 그러고 보면 우리가 한 3년 전에만 해도 조립할 때 에이스 보드라든가 이런 것들 사달라는 분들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이제는 사실 보드 쪽에는 우리가 그런 이야기 자꾸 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보드에 돈을 많이 쓰시는 분들은 사실은 없으세요. 비싼 보드가 오버클럭이 조금 더 잘 되고 하는 그런 부분이 있긴 있는데 또 그렇다고 그것도 뭐 딱히 비싼 보드는 왜 비싸지?
부가적인 기능이 좀 많죠.
그 기능 쓰나? <laughs> 제가 성향을 보니까 당대의 최고의 부품들을 넣으시는 것 같은데 사실 또 이 예산으로는 현대 최대의 부품들을 넣을 수는 없어요.
네. 아, 그렇죠.
현대 최대의 부품 들어가려면 지금 기준으로는 한 900만원 정도 돼야 되거든요. 800만원, 900만원 넘어가야 되니까 그거 말고 이렇게 해서 한번 맞춰볼게요. CPU는 뭘로 생각하셨나요? 인텔, AMD. 게임용이에요? 뭐예요? 게임할 거면 CPU는 정해져 있고 그래픽카드 정해져 있으니까 쭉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네.
이 등급이 되면은 사람들이 2% 3%의 돈을 넣는 거거든요.
네네네.
2% 성능, 3% 성능 향상에 막 돈을 집어넣고 있는 거라 계속 말씀드리지만 일단 7800XG가 게임의 성능에서는 거의 정점을 가깝게 찍었어요.
혹시 모니터
정점을 찍었고 이제 983D는 이 정점에서 조금 더 올라가는 거, 예산이 되면 983D로 가는 게 맞고, 차이점은 783D까지는 공랭으로 커버가 되고요.
아니, 그냥 몇 년 전에 얼마 동안 사셨는지 그러니까 혹시 지금 그 그래픽카드 쪽에 HDMI
그 다음에 983D를 쓸 거면은 수랭을 축구 공장, 그 다음에 95X3D는 무조건 수냉.
그럼 혹시 제가 쉽게 하실 수 있는 방법은
수냉을 안 써봐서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요.
그냥 쓰고 고장나면 AS 받으면 되는 거죠.
운전하죠.
차 관리해요?
차요?
안 하잖아.
관리, 하죠.
<laughs> 무슨 관리하는데. 타이어 바람이나 엔진 차나 마찬가지 컴퓨터도 관리나 이런 건 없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가끔씩 전화가 와가지고 내가 컴퓨터 산 지가 한 2년 정도 3년 정도 됐는데 점검을 한번 받고 싶다 그러면서 굳이 돈을 내겠다 점검을 받겠다 하는데 필요 없습니다. 컴퓨터는 사람이 안 다치잖아.
음,
그리고 사전 점검 받는다고 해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일부 그거 한 사람들이 뭐 사전 점검 한다고 하면서 괜히 뭐 OCCT 한번 돌려보고 램 한번 뺐다 꽂고 바람 한번 쓱 불고 사전 점검 이제 요게 문제가 있고 요것도 갈아야 되겠고 하면서 그럴 필요 왜 거기다 돈을 써요? 근데 무슨 관리를 할 건데 이때까지 컴퓨터 뭐 그러면서 관리했어요?
먼지 빼는 거 말고는 없죠.
먼지도 안 해도 돼요, 사실은. 네네네. 먼지도 막 작업장이나 건설 현장이 아니면은 컴퓨터 안에 쌓이는 생활 먼지는 다 주면 들어오는 만큼 나가요. 먼지 청소하다가 고장 내고 그래요. 굳이 안 하셔도 돼요.
음,
그러니까 지금은 타무즈 240을 C로 쓰고 있겠죠.
네.
근데 이제 새로 할 때는 이거를 D로 써야죠.
음,
C로 해드릴 수는 있습니다만 굳이가 이거 그냥 적극적으로 말려야죠.
굳이 그럴 필요는 없다.
983D에다가 5080 들어가는데 6년 된 SSD를 C 드라이브로 쓴다는 건 말이 안 되잖아요.
네. C는 많이 안 쓰려고 그러고.
직접 좋지 않은 생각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건 옛날입니다.
아,
옛날에는 왜 그랬냐면 옛날에는 SSD가 되게 비쌌어요. 하나가. 옛날에 SSD가 120기가짜리가 표준이었을 때가 있었어요. 그전에는 80기가가 표준이었고 너무 비싸니까 어쩔 수 없이 C에는 윈도우하고 딱 필수급만 빨고 D에는 속도가 느리지만 하드디스크를 갈아서 거기다 게임 같은 걸 깔아서 이래 썼었어요.
네.
용량 자체가 크고. 그리고 또 옛날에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게임을 D에다가 다 깔아놓고 했던 사람들이 있는데 왜 그러냐면은 윈도우를 포맷을 할 때 게임을 내리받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네. 네. 아,
옛날엔 배그 하나 다운받으려면 한 2시간 3시간 걸렸어요.
네.
근데 지금 배그 새로 다운받는데 10분이면 다운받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했던 거고, 이제는 뭐 리니지 금방 세상이 바뀌었잖아요. 그냥 2테라짜리 한 개 해가지고 거기다 윈도우도 깔고 게임도 깔고 다 깔면 돼요. 그리고 옛날처럼 컴퓨터 안에 중요한 자료를 넣는 시절도 아니잖아요. 그리고 아직도 막 비싼 컴퓨터 사놓고 하드디스크 달아갖고 거기다 게임 깔아갖고 게임은 여기서 실행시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우리가 참 말리는데 그래도 그게 안 되더라고요.
음.
<laughs> 해왔던 그게 있으니까. 지금 이 컴퓨터에 있는 하드디스크에 뭐가 들어있는지 모르겠지만 거기다 게임 깔아서 거기서 실행시킬 생각은 하지 마세요.
아, 바꾸면은 그렇게 하잖아요.
그냥 S. 그렇죠.
여기에 제가 하드 쓰던 것만 여기에 파일들이 있어서 달면은 여기다가 추가로 다는 정도만 파일.
그렇죠. <laughs> 6년 된 250기가짜리를 새 컴퓨터에 C 드라이브에 쓰는 건 아니죠.
네.
그럼 기존의 걸 옮겨드리는 걸로 할게요.
네, 하드만 옮겨주세요.
여기 285K에다가 i9을 붙였는데 700W로 물론 테스트 시간이 그렇게 길지는 않았지만 문제가 없이 돌아갔었어요.
봤습니다. 네. 네.
그래픽카드 하나가 최대로 380을 먹기 때문에 다른 걸 다 붙인다고 해도 이론적으로는 사실은 600W만 해도 되기는 돼요. 근데 600W는 말이 안 되는 거긴 하고 700부터 된다 이런 거거든요. 그래서 750이면 넉넉하고 850이면 굉장히 넉넉한 거예요. 가끔씩 파워가 고장이 나면 파워가 출력을 낮은 걸 써서 고장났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건 아니고 그냥 파워 자체의 불량인 거죠. 터무니없이 낮은 걸 쓰면은 발열이 굉장히 많이 생기고 터지는 경우가 있는데
네.
그 상담이 세 분이 계시네.
너무 오래 걸렸다. 증상이 나왔어? 뭐뭐 갈아봤는데? CPU 갈아봐야지. 10시 반 상담 이쪽에 앉으세요. 컴퓨터 가격대가 요 130만원 될까요? 170만원 될까요?
어?
두 개가 완전히 달라져서 그래요.
완전 달라져요?
좋습니다. 우리 학생 그래픽카드를 뭘로 생각했을까요? 100은 이제 그냥 일반적인 사양이라고 합니다.
아, 100에 맞춰가지고 이렇게 하고, 예.
GTA 같은 거는 얼마나
TA6 같은 경우는 굉장히 고사양으로 나올 예정이라서 5는 다 돌아가요.
네, 5는
AMD 쪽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차이가 있나요?
전혀 특별한 차이는 없어요. 인텔 좋아하세요? AMD 좋아하세요?
아니, 저는 그런 거 없습니다.
이거는 어떻게 돌리고 있는 중이야? 파워 같아? CPU 갈았지?
CPU 갈았어요.
테스트 더 돌려보고.
정확하게 딱 8분 되죠.
지금 5090 인피니티 489만원 네이버 가격 괜찮아?
오, 괜찮죠.
네.
괜찮아?
네.
인터넷 최저가보다는 많이 싼 거거든?
네.
489로 가면 공지 올려도 되겠다, 그지?
네.
상황은 말씀드리면은 파워를 두 개를 바꿔봤거든요. 똑같은 증상이 나와서 파워 문제는 아니고 CPU도 갈아봤는데 CPU 문제는 아니고 지금 남아있는 게 메인보드도 테스트 해보고 있으니까 빨리 안 하고 천천히 할게요. 또 안 오시게. 시간이 조금 걸릴 거예요. 1시 50분 상담 앉으실게요. 발로란트하고 메이플 하는 건가요?
주로 하는 거는 발로란트를 하고 있는데 쓰고 있는 컴퓨터가 너무 오래돼가지고
네네네. 누가 쓸 컴퓨터일까요?
저요.
SSD 500기가로 갈 건지 더 올릴 건지 추가 따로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그죠?
혹시 윈도우 같은 거는
윈도우는 여기 완전히 아직 해결된 건 아니라서 제가 윈도우 11 충돌 문제가 아직 완전히 해결되지는 않았어요. 네. 케이스 뭘로요? 그냥 원래 있던 걸로 갈까요? 알겠습니다. 흰색, 검은색.
검은색, 검은색.
검은색으로 할까요?
네,
아까 흰색이라고 하셨던 것 같아가지고. 그러면 CPU 쿨러도 검은색으로 할까요?
네, 네,
알겠습니다. 아마 3시보다 조금 일찍 될 것 같아요.
네.
한 2시 반쯤에 와가지고 내 거 됐냐 물어보고 됐으면 픽업하고 아니면 조금 기다리도록 할게요.
음,
여기에 성함 전화번호, 성함 사인. 오케이, 끝났습니다. 네, 결제하겠습니다.
그래픽카드 제외하고 5080 넣으시게 되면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 조금 게임률이 차이가 있죠. 다만 이제 뭐 사이버 펑크와 같이 그래픽 하는 게임들은 그렇게 차이가 나진 않아요. 일반적인 이론상은 그래요. 그럼 도대체 왜 CPU를 올리는데? 작업, 렌더링 시간, AI 같은 게 돌리는 시간.
네이버 상담할지 지금 대기하고 계세요.
아, 네, 상담.
이거 아마 11시
뒤에서 지금 반전이 아웃됐습니다.
뒤에 있었다고? 6개밖에 안 보이는데?
그죠?
예스장에 자료 없나요?
네, 맞아요.
자료 없는데 한 번 더
왜 이제 왔어?
12시 상담 여기 앉으세요. 컴퓨터의 설명은 사실은 간단합니다.
네.
70 울트라 화이트 있지, 칼라풀.
아, 그거 사용했습니다.
하나 남아있는 걸로 돼 있는데, 팩?
아, 제가 시트를 안 바꿨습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그래?
네, 어제 사용했었어요.
그러면 이거하고 벤투스하고 두 개 중에 봐야 될 것 같아.
그럼 이거 막
제로는 좀 바꿔줘.
저희가 용품을 보관해드리지는 않는데 이걸 들고
왜 갖고 있다가 나중에 상담할 때 갖고 오시면 돼요.
네, 분실 위험
네네.
마음에 안 들지?
때문에 조금 불편하시더라도 30분 정도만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음. <laughs> 색이 안 맞아.
지역이 멀리서 오셨나요?
네.
어디서 오셨는데요?
용인이요.
아, 용인이면 문정점으로 가시는 게 훨씬 더 가까운데요.
송민영님.
아, 그래요?
네네. 해놓고 문정에서 픽업을 하셔도 돼요. 그러면.
아, 그래도 되나요?
그렇게 할까요? 합정에서 했고 문정에서 작업해서 문정에서 픽업. 9070 XT라서 여기서 작업이 안 돼. 멜로디라든가 CX700. 4시 반 가능하네? 오케이, 알았어. 가능한데 케이스가 지금 문정 품절이라 케이스만 다른 걸로 바꾸면은 가능할 것 같아요.
케이스 어떤 걸로?
선택하신 거 세 가지 중에 두 가지는 가능합니다. 그러면은 멜로디 이걸로 갈까요? 생긴 모양은 똑같아요.
이건 다 튕기는 게 있기 때문에.
차 갖고 오셨죠? 문정이 4시 반.
4시간이요? 네.
문정 좀 찾아갈 줄 아시죠? 네이버 지도에 보면 송파대로 4시 반 전에 와서 대기를 좀 해주세요. 이거 문정에서 작업해줘. 오늘 오후 4시 반. 아까 재원이하고 통화를 한번 했거든?
예. 잘 겁니다.
12시 반 상담 바로 앉으실게요. 아까 적어 오신 거 한 번만 보여주세요.
예, 여기 있습니다.
자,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게 조카분이 쓴다고 그랬죠.
그 애들이 주로 쓰.
몇 가지 손을 좀 볼게요. 요거는 좋습니다.
네.
메인보드는 조금 올렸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램은 DDR5에서 불량이 많습니다. 그래서 요 회사 램은 사용을 안 할 겁니다.
네.
9070은 좋습니다. 그리고 하이닉스도 좋고, 근데 요거는 지금 단종이 들어간 거라 다른 걸로 바꿀게요. 요거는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일단 빼보도록 할게요.
조그만. 네.
나중에 추가로 넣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 파워는 잘 안 씁니다. 차라리 이것보다는 골드 등급 이 훨씬 더 좋은 거거든요. 그걸로 바꾸도록 할게요. 케이스는 뭐 취향이니까 이렇게만 잡아오셨으면 잘 됐고, 그 다음에 CPU 쿨러가 없어요. 쿨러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는 쿨러가 빠져 있거든요.
네.
그래서 쿨러만 제가 하나 집어넣도록 할게요.
예. 그래요?
네, 조금 조정을 할게요.
예.
조금 약해요. 3만원 정도 비싼 보드인데 요 X3D 보드라는 요걸로 바꾸겠습니다.
예, 괜찮은 거를 좀 해주세요.
네네네.
거기서 전체적으로.
가격대가 조금 있는 컴퓨터를 하려고 오신 것 같으네요.
네, 요번에 처음 사가지고 스팀 위주로 좀 이것저것.
이제 스팀에서 하는 게임 이름을 적어주면 되죠.
아,
네, 스팀은 게임 이름이 아니잖아요, 그죠?
그쵸.
네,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내가 컴퓨터로 그냥 하는 작업, 뭐 나는 엑셀을 한다, 포토샵을 한다, 뭐 배그를 한다, 그걸 적어주시려고 합니다. 레인보우 식스 이런 걸 좋아하신다는 거네요.
네, 그쵸.
쉽게 말해 총싸움 게임 쪽을 좋아하는 거네요.
그쵸.
FPS.
음.
하고 또 다른 게임 하는 게 있을까요? 요 게임만 하는 건가요?
어,
게임의 종류에 따라서 그래픽 카드를 많이 쓰는 게임, CPU를 많이 쓰는 게임,
요거 이게 2에서 이제 3로 이제 새로 나온.
그래픽이나 이런 걸 조금 보고 싶어 가지고요.
네, 그리고 요거도 조금 하긴 하거든요. 요거도 VRChat.
좋아요. 그래픽은 그냥 일반적이네요. 이거로 봐서는 그렇게 뭐 그래픽 세 보이진 않는데.
배필이 조금 세다 보니까.
그렇죠. 얘는 뭐 그렇게 그거 한 건 아니네요.
네.
인텔로 생각했을까요? AMD로 생각?
아, 라이젠, 라이젠. 네, 라이젠.
라이젠으로요? 알겠습니다. 3D인가 보네요.
네.
CPU 7800 3D 맞죠? 아니 근데 버리지 말고 그냥 보관을 하세요.
아, 예. 아, 그럴까요? 아, 예, 예.
네네. 나중에 AS를 받을 때도 그렇고, 계속 쓸 거면은
예, 예, 예.
그러면 요게 지금 물건 없는 거네요?
이거 한 개, 지금 없고 한 청량리에서 지금 딱 한 개 남아있다.
아.
청량리에서 먼저 쓰면은 글로 나가는 거고. 타사 메모리 3세트 이거 뭐야? 아, AS 잘못 보낸 거구나.
좀 일찍 오긴 했어요.
그럼 받으러 오셨어요? 전화번호 뒷자리 어떻게 돼? 아, 저쪽에서 수령하시면, 저쪽 가서 수령 받으시면 되세요. 두 분 다 저쪽에서 순서대로 수령 받으세요. 개원아, 나 지금 편의점 빵 하나 먹으러 올라가니까 저쪽 바쁘면 와서 도와줘야 된다.
네. 예. 예, 알겠습니다.
나 편의점 좀 갔다 올게. 이런 하루 종일 설탕을 달고 사는구나. 창가에 조립 상담표 쓰시면 시간 잡아드릴게요. 출근하자마자 투 도나츠 시작해갖고.
저 원도 그 반에 반 도났습니다.
시영이 꽤 멀어. 길이 안 막혀도 1시간 10분 거리야. 그러면 5시까지 하고 한두 명 남아가지고 마무리하자. 4시 50분부터 와서 기다리세요. 네, 그게.
이거 해본 사람 아무도 없어?
이상한 취미를 가지고 있네.
야, 진짠데?
나 내내 치킨 잘 안 먹어서.
그래?
월급 다 보냈으니까 못 받은 사람 이야기해라.
사장님, 저 실수로 두 번 보내주시면.
네,
니하고 내 개원이 tqqq.
아, 3배, 3배 역시.
니하고 개원이하고 세영이 3명은 TQQQ에 넣었다.
네. 좋습니다, 사장님.
다른 애들 다 송금했다.
역시 두 배보단 세 배.
예.
미국 다우존스 3배 레버리지.
오.
아, 맞다. 그거 이 월급 통장 바꿔달라고 했지.
네, 사장님, 제가 원래 국민은행이었는데요. 근데 우리은행에서 예?
괜찮다, 괜찮다.
예?
너 나이 때 한 번씩 그럴 수는 있어.
예?
대포 만드는 거 아니죠?
네?
저 팔았냐, 대포 통장으로?
예?
갑자기 월급 통장 왜 바꿔달라? 통장 하나에 500만 원씩 판다던데 혹시?
예? 아, 저 그렇게 진짜 팔아요, 근데 그거를? <laughs> 내가 왜 진짜인 줄 알겠네.
하여튼 야,
사업자 준비하세요?
네? <laughs> 예?
<laughs>
대포 통장에다가 와, 사업자 준비?
사업자 준비. 네, 대포.
야, 한수 네.
가압류는 내가 이야기했는데 그 야 가압류라니 하면은 그건 야를 내한테 한 거야?
네. 예, 아이고, 아이고, 알지.
사장님 전화번호부에 야라고 저장돼 있을 수 있어.
와, 다 깎아요. 제가 다 깔 수 있어, 나. 네?
다 까딱했지.
사장님한테 반말 깠다.
아,
세영이가 월급, 내가 월급 너무 많이 줬나 보다. 월급 안 받아도 몇 달 살 수 있나 보지.
아이고, 아유, 그 큰일 납니다. 저 그러면.
급한 대로 TV 팔죠?
살 사람? <laughs>
니 왜 이렇게 돈을 많이 써?
아니요, 저.
아, 한동안 아꼈으니
아낄 이유가 없어졌으니까?
그쵸, 그쵸.
예?
예? 예?
자기한테 쓰면서 살아야지.
순간 나 뭔 말인지 벙 쪘어요,
그래, 너 뭐, 야,
나도 약간 그런 의도로 한 건 아니었는데.
예,
<laughs>
술 먹는데 돈 안 쓰니까 괜찮아?
예, 예? 아, 그쵸. 아, 저 술 안 해요.
아침에 커피만 안 사면은 오피스텔로 올 수 있다니까?
오피스텔이요?
커피값 한 달 모으면 한 30만 원 나오겠는데?
아닙니다. 계산해봤는데 한 달에 15만 원 정도 쓰는 것 같습니다.
니 지금 내는 거에도 15만 원 보태면 이 오피스텔 못 오나?
갈 수 있습니다.
니 헬스클럽에 얼마 내냐?
얼마 안 됩니다. 한 5만 원?
몸 베리면서 커피 마시는 거를 또 헬스클럽 가서 복구를 하잖아. 두 개를 안 하면 또 안 써도 되는 돈 아니야.
아, 그 약간 이제 품위 유지 비용이라서 이게.
너 다음 달에 니 오토바이 가와사키로 바꿔줄게.
어?
<laughs> 그러니까 니 월급 3배짜리 들어갔으니까 바로 가와사키로.
제가 또 가와사키 좋아하는 거 어떻게 아시고 또. 아, 미국 그래서 아직 내 월급이 안 들어왔구나.
알았지? 어.
미국 대통령 따라서 나가사키가 됐습니다.
<laughs> 오늘 비가 오니까 오늘 저 비트하고 슈가 세트 하나도 없다.
야, 진짜 많다. 템포 커피도 그렇고.
벚꽃 구경하러 가야 하는 사람들인데
그러니까 꽃구경 하러 왔다가 비 오니까 그냥 다 피신한 게 아닌가.
여의도 벚꽃 다 떨어졌다요? 여기 조금 남아요.
여기 조금 남았네요.
트럼프의 관세 정책으로 퓨카드가 이제 중국으로 못 가잖아. 전 세계 물량이 좀 풀리면 그래도 엔비디아가 물량 조절하겠지? 9대짜리 다 하고 있는 거지?
네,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제 50분 상담 있으신가요? 컴퓨터 사갔는데.
사갔는데 제가 한 대가 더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한 대가 더 필요하다. 저희도 사간 거 한번 봅시다. 이거 한번 찾았나요?
아니요, 오늘 수령하러 왔는데 이거 상담하고 수령하려고요.
광명에서 왔어요.
네, 하안동이요.
이거 오늘 수령할 거고 게이밍 컴퓨터가 하나 더 필요해서.
두 번째 18threading
이거보다 조금 더 라이트한 걸.
네, 이것도 롤이랑 배그밖에 안 할 거거든요.
들어가면
이 정도 가격대 어제 충분하다고 말씀하셔서.
맞아. 이 정도 가격대는 충분해요.
네,
그러면은 똑같이 AMD 쪽으로 해서 보면 되겠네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이쪽 보고.
수요일쯤 수령을 하고 싶거든요. 근데 결제를 그때 가능한가요?
상관없어요. 오늘 계약금은 받아야지.
아, 그렇게 하겠습니다.
10만원 하고 7500F에다가 4060 기본으로 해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100억까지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죠?
맞아요.
풀옵션이에요. 이거 완전 풀옵션?
7500F에다가
네네.
혹시 풀옵션으로 하시죠?
아니요, 그건 아니고.
국민 옵션 하실 거잖아요.
네네, 거의 그렇게 할 거예요.
60ti 하면 아마 걸치기 들어갈 겁니다. 네, 걸쳐요. 밑으로 나올 수도 있습니다.
딜러는 가지고 있으니까 9번, 26번.
아, 69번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케이스는 9번, 26번.
아, 근데 제가 방금 봤는데,
PC방보다 거의 두세 배 높아요.
너무 크다. 컴퓨터 아직 픽업 안 했죠?
아, 하루만에
네, 인터넷 선은 따로 안 팔죠.
차 뒷번호. 인터넷에서는 달라고 하면 돼요.
아, 저쪽이요?
저쪽 뒤에 가가지고 그것만 샀는데 사장님이 선 한 개 달라 했다고 하면 원하는 길이를 이야기하면 줄 거예요.
세팅해놔야 되니까.
아, 네.
아, 그럼 그렇게 안 아, 그럼.
차 뒷번호 불러주세요. 영훈아, 이게 픽업.
아, 이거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선 빠진 거 말하는 거지?
예, 근데 이게 원래 이렇게 빠져 있는 애들이 있어서 요거랑 요거 중에서 지금
그게 나 그럴 수도 있겠다.
해외여행 한 번밖에 안 갔다 왔다고?
전에만 와서 결정
의외다, 야.
한 번 어디 갔다 왔어요?
예약금 뭐 이런 걸
아, 그럼 계약금 잠깐
<laughs> 아,
야, 한 번이
일본 간 적 없어요.
시드니 한 번에 일본 5번보다 더 비싸, 돈이.
그냥 엄청 호화롭게.
한 번? 시드니 몇 박 며칠?
한 보름 있었어요. 저 딱 그 소집 해제하고 난 다음에 갔다 왔어요.
잠깐 연락 좀 오실까요?
나 지금 한 5년 만에 일본 간다.
가서 어디 어디 쪽으로 가세요?
디즈니랜드.
아, 유니버설.
어? 저 유니 보러 간다고요?
도쿄
예?
예?
유니버셜.
유니버설 스튜디오.
아, 나 또 유니 보러 간다는 줄 알았어.
디즈니 간다고?
유니 보러 가는 게 아니라.
디즈니 5년 전에 가보고 처음 가보고. 네네네, 기억합니다.
이번에 스크린샷이 안 찍혀가지고.
아, 스크린샷이 안 돼. 뭘로 스크린샷을 하시는데? 그럼요.
할까요?
네, 둘이서 바보를 했어. 어?
핵심은 9800X3D에 5070ti네요. 950X3D도 들어가 있네요.
원래 조금 고민을 했었는데 너무 오버스펙이 아닌가 싶고.
요렇게만 봤을 때는 너무
아, 그런가요? 제가
게임용 컴퓨터인데 950X3D 같은 경우에는 얘보다 게임 성능이 사실 좀 떨어져요. 전기를 너무 많이 먹으면은 열이 많이 나게 되면은 그 열을 식혀줄 만한 쿨러의 성능도 뛰어나야 되지만 그 열을 계속 잡아줘야지만 성능이 안 떨어지거든요.
네.
요거를 throttling이라고 하는데 성능을 죽여서라도 다시 일을 하게 만들겠다 라고 하는 게 throttling의 핵심 같은 거고요. AMD 같은 경우에서 인텔보다 조금 더 많이 강점으로 가지고 있는 게 전기를 별로 안 먹습니다. 발열이 안 나니까 낮은 온도에서 최고의 성능을 계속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고 게임 같은 거에서 프레임 드랍이 현저하게 그런 게 없는 요 작업 C4D와 후디니를 중점적으로 하시는 컴퓨터의 경우에는 요거를 가져도 B85K보다 못해요.
음,
가격은 얘가 더 저렴한데 128 쓰는 사람들도 있어요.
뭘 낮게. 음,
근데 그런 경우에는 필요하지 않지만 이 작업대 책상은 어마어마하게 넓어요. 대표적으로 딥러닝 돌리시는 분들, 파이썬 같은 걸로 연구하시는 분들.
음, 그래도 AMD가 좀 더 끌리긴 하네요.
아, 그러시구나.
네, 아무래도.
알겠습니다. 그럼 9950X 쪽으로 한번 견적 내드릴게요.
네. 근데 일단은 그렇게.
일단 가장 많이 나가는 거는 다크플래시의 DN360S라고 하는 게 많이 나가요. 발키리라고 하는 브랜드 중에서 엄청 비싼, 예전에는 막 크라켄 이런 걸 써야 된다고 했었는데 지금은 완전 상한 평준화가 돼서, 그죠? 사실 우리 본체를 볼 게 아니라 모니터를 볼 거 아니에요.
네. 네, 맞아요. 네, 성능만 잘 나와주면 돼요.
예. 그래서 메모리는 32 곱하기 2 해서 64GB, 이렇게 P41 2TB, 요거는 되게 유명한 솔리다임은 원래 인텔 쪽 SSD 만드는 사업부였는데요. 하이닉스가 인수를 해왔어요. P41 만드는 공정을 그대로 가져다가 솔리다임 딱지를 붙이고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P41만큼 좀 예쁘게 포장돼서 나오지는 않지만 요거랑 동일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차이가 있나요? 저 이것도 잘 몰라서.
이게 사실 오버클럭이 다 되어서 나와가지고 게이밍 트리오 플러스라든지 네블라라든지 이런 거 가격 차이가 나긴 나는데 어쨌든 5070ti라고 하는 칩셋을 동일한 걸 쓴 건 맞아요.
저도 딱히 막 이쁜 걸 추구하진 않아서.
네.
좀 뭐 잘 나가는 거 따로 있나요?
사실 벤투스가 가장 많이 나가요. 추천을 드리기도 하는 게 가격이 저렴하니까. 파워는 1000W 가져오셔가지고 1000W 쪽으로 가볼 건데요. 우리 시소닉 새로 들어온 거 있나요? 포커스?
1000W 있을 거야 지금 아마.
보고 계실까요?
아, 그 박스 안에도 없던데?
이 박스 안에 100% 있는데 없을 리가 없는데요. 제가 지금 보고 똑같이 그걸 하는데?
이 박스 안에 뭐가 있냐면
박스 안에 MSI라고 적혀져 있는 거.
뿔같이 생긴 이게 안테나예요?
<laughs> 네, 그게 안테나입니다.
아, 아까 뭐 설명 들을 때 뒤에 뭐 돌려서 꼽는 거 그거 얘기하는
그러니까 그게 안에 보면 돌려서 꽂게 돼 있어요. 한번만 뜯어보시겠어요? 자, 너는 세금계산서 발행을 해주고 4060 지금 가능한 게 4060 토마호크하고 갤럭시 EX 두 개밖에 없잖아.
뒤에 윈드포스도 있긴.
아, 윈드포스. 너 일로 와.
네,
데이트 있구나.
아니, 오늘 저기 뭐냐 모임 있어가지고
5시 넘어서 누가 한 명이 오실, 아니다, 픽업 중에 5시 애매한 시간에 한 명 있었는데?
안 밀려가지고.
네. 아, 끝났네. 밖에 비가 많이 오나 봐. 화면 안 떠서 기다리고 있는 집 맞죠?
네네.
조금만 기다리세요. 그래픽카드 갖고 오신 거 같아요? 아니지?
보드랑 CPU만 가져요.
12세대.
네네, 맞습니다.
지금 그래픽카드 화면 안 뜨는 증상이 있거든요. 자, 요거를 딱 돌려놓고 가자. 그러면은 우리가 퇴근하고 나서 우리 가게를 밖에서 보는 사람들이 보기에도 되게 멋있어 보일 거야.
딱 깔끔하게 정리된.
9대짜리 작업은 다 했나?
지금 좀 남아있어요.
미오 케이스 어떤 색깔이 필요한 거지? 미오 블랙 다 두 개 갖고 오라고 그래.
네, 단체 주문 해치미오 9대가 들어와서 그런데 9070 XT도 한 개.
9070 XT도 한 개.
챙겼어요. 아, 두 개 챙겼구나.
화면 랜덤으로 안 떠?
2번 슬롯은 잘 떠요. 1번 슬롯이 안 뜨고.
지금 안 꽂아서 안 뜨는 거야?
아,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맞죠? 그러니까.
오늘 안 꽂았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맞죠.
아니, 잠깐만. 물론 테스트하는 거였지?
아, 네, 뭐 테스트하는 거였어요. 네. 잠깐만, 뭐 그런 사소한
아니, 네, 테스트였을 거야.
네, 맞아요. 테스트.
모니터 케이블 안 꽂고 안 뜬다고 하는 거야.
그럴 리가, 그럴 리가 없어.
아니, 심각하게 계속 보고 있길래?
그럴 리가 없죠.
아니지.
편집해주세요.
아, 나 당황했다 순간.
P41 1테라 국내 재고가 지금 없습니다. 지금 이야기하기를 4월 말에 국내 수입이 좀 된다라고 이야기하는데 그게 4월달 근무표? 이메일 있잖아. 찬호한테 다 보내라. 이메일로 급여 명세표가 떠. 니 내가 근무표 줬지? 3월 급여표 1차 급여표 줬나 내가 너한테? 너 없었구나. 잠깐만 있어봐. 세무사님이 너한테 급여 명세표를 보낼 거야. 네, 허수아비 컴퓨터입니다. 혹시 네이버로 주문하는 건 있으신가요? 아, 네이버 주문이세요? 제가 1분 안에 바로 전화할게요. 1분만 기다리세요. 네. 김영훈 말을 너무 잘 들으니까 불안한데 뭐 사고치기 있는 것 같은데 내한테.
사장님 말 잘 들으면 좋은 거 아닌가요?
<laughs> 뭐 사고치기 있는 것 같은데. 운동하잖아, 운동. 공부하러 간다고?
네, 시험이 코앞이에요.
4월에 벚꽃이 폈는데 공부를 하러 가?
그니깐요.
이 시점에 중간고사를 만들어놓은 이 대한민국 교육부 이거 반성해야 된다. 같이 가기 싫다고? 영훈이가 같이 다니기 부끄러워?
뭔 짓을 할지 몰라가지고.
<laughs>
뭐?
내가 뭐란.
머리 깎으러 가?
네, 저 한 달 됐습니다.
뭐야? 가발회사에서 내한테 광고 안 들어오나? 솔직히 뭐? 솔직히 들어올만 하다고?
아니요.
<laughs> 니 금방 본심 날 뻔했다.
아, 순간적으로. 네.
가발회사에서 광고 들어올 법 하잖아, 사장님한테.
아, 사장님 그럴 필요 없죠.
가발 쓸 이유가 없지?
없죠. 에이.
들어오면 받아야지. 아, 가발을 한 개 사볼까 진짜로?
네?
진지하게. 가발이 있으면 더 젊어 보인다는데 젊어 보여서 뭐 하겠노? 뒤에 문 잠겼는 거 한 번 더 확인하고 올게. 오늘 좀 바빴다. 문정하고 청량리도 바빴다. 멀티탭 하나 안 꺼졌나 보다. 다음 주 토요일 영상에는 우리가 5060 이야기를 좀 할 수 있지 않을까?
네. 드디어 할 수 있죠, 사장님.
두 가지 버전으로 찍어놔야 되겠다.
네, 다시.
잠깐만. 1번 5060 Ti가 가격이 잘 나왔을 때 이거지. 난 엔비디아 믿고 있었다고.
이 딱 타이밍.
니 그렇게 막 욕을 하고 그랬냐. 엔비디아 다 이렇게 가격 나와줄 줄 알았다.
죄송합니다.
엔비디아 성능도 좋고 가격도 좋고.
저희가 의심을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자, 두 번째 버전 잘못 나왔을 때를 대비해서. 아, 엔비디아 뭐 성능도 개똥망이고 가격도 뭔데 이게.
사장님, 제가 예상했잖아요. 아,
아니 뭐 아니지. 트럼프 관세 또 붙일 거 아니야 거기다.
그렇죠.
이건 뭐, 그럼 5060 이거 뭐 팔아야 돼 말아야 돼? 아니 성능이라도 좋게 만들든가.
어떻게?
전 세대와 별 차이도 안 나고 가격은 이렇게 뛰고.
네. 네.
이 두 개 중에 어떤 버전을 쓸 수 있을까? 다음 주에.
네. <laughs>
<laughs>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laughs> 첫 번째 버전이었으면 좋겠는데.
솔직히 첫 번째죠. 해야 돼요. 맞아요.
들어가겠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